사무실과 집을 꾸미는 가성비 템 리뷰입니다. POP꽂이, 게시판, 화이트보드 등 필수템을 살펴봅니다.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멋지게 변화시켜보세요. 5위입니다. A4 아크릴 POP꽂이는 깔끔하고 세련된 알림판, 게시판, 사진 액자를 원하는 분들께 최고의 선택입니다. 1,600원으로 훌륭한 가성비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영남칠판의 넉넉한 크기 240x120cm 자석 화이트보드로 시원하게 아이디어를 펼쳐보세요. 깔끔한 블랙 알루미늄 프레임과 튼튼한 내구성, 139,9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3위입니다. 부드럽게 지워지는 마그피아 EVA 보드마카 자석 지우개. 귀여운 디자인과 편리한 자석 기능으로 화이트보드를 깔끔하게 관리하세요. 23% 할인된 1,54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썸즈마인 자석 메모보드가 단돈 9,700원. 간편하게 메모하고 깔끔하게 정리하세요. PET 소재로 제작되어 튼튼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두문 콜크 게시판 150x 90cm로 41% 할인된 71,190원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사이즈로 다양한 아이디어를 펼쳐보세요. 효율적인 공간